오직 우리 주께, 오직 우리 주께, 오직 우리 주께, 오직 우리 주께, 오직 우리 주께. 소리 다시 하자.
오직 우리 주께, 오직 우리 주께, 오직 우리 주께, 오직 우리 주께.
끝. 정비하는 시간 가지고 27분에 모입시다.
아니 그게 아니라 악기에 너 네 것만 니만 독주할 거 아니잖아. 그게 네 것만 쉬어야 돼.
난 집에 옛날에
아, 저거 이거 그냥 어? 컴퓨터 반짝반짝해졌네.
<laughs>
이러면 이걸 못 넣는데?
그때 어떻게 썼지? 그때 이렇게 저기다 세우고 있었지.
음.
근데 막 제니 누나가 관리하지 않았어 이거?
어.
제니 누나가.
드럼 소리 맞다.
어진이 오빠! 어진이 오빠! 나 어제 연습했던 거 아니야?
네.
어, 안 돼!
저요?
헌금함이 막혀있어.
어떡해.
아니 아니.
어떡해.
오! 제니! 오랜만인데?
사장님.
너 언제 올 거야? 우리 학교 온다며.
안녕하세요.
나 기다리고 있어, 제니야.
무시하셨어. 그거
알겠지?
빨리 넣어.
언제든지.
빨리 넣어.
기다려.
아니, 저희 사모님이 오늘
네. 네.
뭐야 카메라?
아프셔가지고 못 오신다 해가지고.
모르겠어. 여기 있어서 그 헌금함을 막고 있어.
진짜요?
우와, 여기. 아, 요번 주.
준현이 오늘 온댔는데? 연락 없었어?
근데
어.
또 자고 있나 봐. 분명
걱정됐어.
우와.
나한테 온다 그랬는데.
너가 아는 찬양을 커버칠 수 있을까?
전화해. 신기하다.
아, 저도 그게.
그래. 근데 누굴 가리키고 있는 거야?
장 목사님 워낙
여기 우리잖아, 여기 우리.
아, 근데 그건 괜찮은데.
연주를 많이 하셔가지고.
어디가?
앉아있게 헌금 넣었잖아.
너 아는 찬양이 많이 없지?
네, 복음성가는 잘 웬만한 건 아는데 그래도 모를 때가 좀 있어요.
옛날 찬양 같은 경우는. 너 그럼 내가 박자 잡아주면 할 수 있니? 내 뒤에서?
네. 네, 할 수 있어요.
박자만 잡아주면?
근데 그 혹시 미리 알 수 있을까요?
몰라.
몰라요, 목사님 막.
죽어도 몰라.
아, 어, 오늘 오후예배 곡은 뭐예요?
목사님 알아서 하셔. 그냥 생각나시면. 아직 안 정했어. 아직 안 정했어. 근데 난 어차피 쉬운 거 하니까.
아, 그럼 이따 연습하겠죠?
그치. 알겠어. 최대한 빨리 해줄게.
네.
프리셋 짜는 거야.
귀엽잖아.
너 아는 곡으로 할 거야.
네.
나 원래 이렇게 새로운 시작해서 그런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떤 거요?
거 할 때는 한두 주 전에 미리 말해놓고 하거든.
그거. 그거 우리가 건드는 거 아니지?
이거요?
어.
이거요?
카메라, 카메라.
이거 모르겠어요.
고마워, 명호야.
네.
저거랑 연결해 놓은 거 아니에요?
너는 뭐 들은 거 없어?
저 이따가 세컨 소리 이거 그냥 전대로 해주세요.
어. 어. 어.
왜냐면 소리가 너무 안 들려가지고.
아니, 넌 사생활도
세컨 건드린 적 없어.
아, 그래요?
없나요?
맨날 메인만 건드렸지.
아, 네. <laughs>
오늘 세컨 누군데?
너잖아.
건우요.
음.
아니.
뭐가 이렇게 복잡하다.
아니, 남매 아니야. 너 뭐야, 패턴. 빨리 말해.
그 유튜브로 예배 드릴 때 찬양 안 들리지 않아요?
응. 안 들려.
안 들리는.
피아노 아예 안 들려.
피아노 소리 안 돼, 드럼 소리만 거의 다 들려요. 드럼이랑 싱어들
드럼도 잘 안 들려. 엄청 끊기거든?
몰라 그런 거
진짜 심해.
그런 거.
아,
이걸로 할 땐 들렸나? 이것도 들리 여기.
영상의 문제가 아니라 소리의 문제여가지고.
네, 그러니까요. 영상은
카메라를 바꾼다고 소리가 바뀔까?
아니, 카톡 하지 마.
화질은 좋아지겠다. 너네 얼굴이 또렷하게 보이겠지.
너 걸자는 거야. 빨리 내놔.
이게
너가 여기 앉으면 돼. 네?
네가 여기야.
오늘 연우 언니 안 와요?
연어? 모르겠다. 안 오지 않을까?
맞아요. 저 이따 오래 때 시작해줘요?
나는 뭐가 이렇게 맨날 복잡해지네.
왜? 아니 연습 필요 없어.
뭔가 자리가 줄어드는 것 같아, 뭔가.
나 그래서 나 내일 나 이따가 게임 쳐야 돼.
그러면 집어넣으면
나 오후에 그거 반 사모님이 양보해가지고 나온 거지.
아, 그게 너무 어려운 것 같아.
목사님 다니면 어떡해. 담임 목사님.
야, 이거 건우, 병신.
너무 소리가 나와.
아, 나 진짜 이거 건우야 해야 돼.
아, 나 이거 장로님들 다 계신데 틀리면 어떡하지?
어, 제니 안녕. 오랜만이야.
아, 큰일 났어. 나 어떡해.
어떻게 건강하지?
아, 네.
야, 이제 드디어 카메라가 작동이 되는데 배터리가 없어.
시작해서 보더라.
에?
배터리가 없어, 진짜.
사회자.
그래서 오늘까지.
건우야.
내 목사님 그 유튜브에 문제 있다고
아니야, 사카 그거 생각해야 돼.
어,
소리가 안 들리는 거예요.
모르겠어, 어떻게 해.
카메라를 바꾸면 소리가 잘 들려요.
아니, 지금.
카메라랑 여기 컴퓨터까지 다 바꿨어.
조금만 내 찬양하라고 기도할 때
그럼 소리가 잘 들려요?
어,
아, 나 모르는
확 달라졌어.
되게 반짝거리네요.
곡부터.
어, 그래, 너 같아. 반짝거리는 게 아니라 너 같다, 아주 아주.
어떻게 하죠? 오후에 반주해야 된대요.
어? 오후예배 반주?
네.
갑자기 왜? 누가?
사모님이 아프신다고.
아프시대?
네. 전도사님이 저보고 말해요.
어, 잘했어.
네.
<laughs>
아이고.
그 뭐예요?
어, 이거 컴퓨터 잠깐 체험만 나와봐. 아, 이따 잠깐만.
아, 사장님 큰일 났어.
어, 잠깐만.
와, 진짜.
26분.
27분에 찬양팀 기도하게 일로 오세요.
건우야.
너 장로님들에게 네 얼굴을 보여줄 수 있니? 너 누구니? 누구 아들이니?
집사님 아들이라 해야지. 너는 잘할 수 있을 거야.
근데 나 오늘부로 내
어, 너는 다음 예배 안 되는데? 너는 저기 텐데.
어, 뭐라고?
말라 그래. 알면 다쳐.
오늘이 다음 주인데? 미안한데 1, 월, 화, 수, 목, 금, 토 하면 다 오늘이 다음 주야. 오케이, 오늘 하겠다. 다음 주에.
너
아, 나 담임 목사님 진짜 통합 자신이 없다고.
담임 목사님
에, 기도합시다. 기도합시다.
아니 자꾸 어딜 가?
기도합시다.
진짜 상원이가 취향이 진짜 좋으시니까.
나 다리 너무 떨려.
아, 진짜 뭐 하는 거야.
야, 채원아 미안한데 목사 핸드폰 좀.
어떤 핸드폰이요?
저 앞에 카메라.
핸드폰만요?
어.
마시고요. 자, 예배를 위해서 우리 이 시간 예배를 위해서 다 같이 기도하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왜? 1, 2, 1, 2, 스타트. 됐다. 미안한데 다시 한번 좀 꽂아놔줘.
안녕하세요.
안녕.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아버지께 온전히 예배드리기 원합니다. 주님, 저희가 실력이 아니라 능력이 아니라 아버지께 예배드리고 저희를 드립니다. 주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예배 아버지께서 받으시고 말씀 가운데 더욱더 은혜 받아서 성령이
혹시 이따가 이 카메라가 배터리가 나가면 이 아이폰 있지? 이거 위에 연결해.
사실 밸런스라는 게.
그렇지.
아니, 근데 안 춥나 봐.
이렇게.
여기 하다가 배터리 나가면 아이폰.
아, 삼각대가 없구나.
네, 또 이것도 사야 돼요. <laughs> 필요한 게 좀 꽤 많더라고요.
너무 준비되어 있는 것 같은데.
좀 빼야지. 안녕, 지성아. 안녕.
할렐루야, 임마누엘 청소년부 예배에 참여하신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주님 찬양하면서 예배 가운데 나가겠습니다. 전에 사도신경 하시면서 시작하겠습니다.
너 이거 들어봐. 이거 지금 찍는 거야? 그러면 얘를 어떻게 집어넣어?
I believe in God, the Father Almighty, maker of heaven and earth, and in Jesus Christ, His only Son, our Lord, who was conceived by the Holy Spirit, born of the Virgin Mary, suffered under Pontius Pilate, was
이거 찍고 있어? 그러네. 뭐 다른 걸 갖다 놔야 되겠다.
목사님 이게 왜 없을까요?
crucified, dead and buried.
어?
그게 너무
He descended into hell, the third day he rose again from the dead.
뭐가 넘겨? 아, 여기 클릭해봐.
He ascended into heaven and sits on the right
어, 그래 넘겨.
이걸로 그냥 넘겨요?
hand of God Father
어.
아니, 여기 원래 가사.
Almighty.
아, 잠깐만.
From thence he shall come to judge the quick and the dead. I believe in the Holy Spirit, the holy universal church, the communion of saints, the forgiveness of sins, the resurrection of the body, and the life everlasting.
아니, 되겠지?
Amen. 우리 이 시간 주님 찬양하면서 예배 가운데 나아가겠습니다.
일단 화면만 이걸로 좀 해줘. 어.
혹시 피아노 소리 좀 확인해 주실 수 있나요?
안녕. 이거 좀 잠깐만 들어줄래? 응. 잠깐만.
내가 매일 해야 하는 말 주님 감사합니다. 이 고백할 때에 모든 불평 다 사라지네.
안녕. 안녕, 안녕.
내가 매일 해야 하는 말 주님 사랑합니다. 이 고백할 때에 모든 공허함 사라지네. 내가 매일 해야 하는 말, 내가 매일 해야 하는 말 주님 감사합니다.
아까 뭐 했었어?
이 고백할 때에 모든 불평 다 사라지네. 내가 매일 해야 하는 말 주님.
사랑합니다. 이 고백할 때에 모든 공허함 사라지네.
이 시간 나의 삶 가운데 주님을 다시 돌아보시면서 찬양하시겠습니다.
선생님 주보는요?
주보 여기 있었는데?
아, 이거예요?
여기다, 있다, 있다, 있다.
배부할까요? 어? 배부할까요?
내가 기억해야 하는 건 주를 사랑하시네. 이 세상 그 무엇도 그 사랑 끊지 못해. 내가 연약하고 부족해 매일 넘어질 때도
안녕. 주보가 없네요?
아, 지사님.
기억해서 나를 더욱 사랑하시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이 시간에 우리 드려질 예배를 위해서 기도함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 예배 가운데 허락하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이 예배가 온전히 아버지 하나님만을 바라보길 원합니다. 온전히 저희가 아버지 하나님만 바라보고 찬양드리고 또 예배드리길 원합니다. 주님, 이 예배를 아버지께서 거룩히 받아주시기를 저희가 간절히 기도합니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쓰였네. 성경에 쓰였네. 성경에 쓰였네.
이걸로
그걸로 안 돼요. 이걸로 그냥 이거만.
안 되면 숫자를 하나 설치하면 돼. 11번 이 옆에 숫자 있지.
이 시간 박수 치시면서 신나게 주님 찬양하시겠습니다.
나는 주만 높이리. 결코 내 맘 변치 않네. 세상 모든 권세 모든 영광 십자가 앞에 다 버리고 나의 충성과 내 헌신 내 모든 소망 오직 예수. 나무에 달려 죽으신 그분께.